씨발. 뭐 잘못 눌렀다. 뭐야? 씨발 깜짝이야. <laughs>
클리어. 레슬라 맞네. 반응 절대 못하죠? 어! 탄 딸려. 가볍게 clear. Keycard, keycard, keycard. 슬릭이다. 어쩐지 이 새끼 좀 안 뒤지더라. 왔다. 절대 유저일 텐데. 들어와라. 갑자기 이렇게 멈춘 이유가 뭐야? <laughs> 귀엽네. 또 왔어? 큰 거 온다. 총 없어. 죽을 뻔했네. 큰일 날 뻔했다.
씨야, 뭐야, 또 있어? 오반데? 와, 말이 돼? 센터 손님 없고 뭐 장사 망한 것 같다. 손님이네. 아, 이렇게 사선으로 뛰는 거는 진짜 너무 찾기 힘든 것 같아. 뭐 누구 만났나? 이 사람 왜 안 오냐? 여기서 만나서 뒤졌나? 죽어버린 것 같은데? 아, 개. 소박해 써야 돼. 아, 진짜 개억이다 진짜. 방금 되게 닌자 같았죠? 여기서 났던 총소리 탄실금인가? 여기서 탄실금 할 이유가 없잖아. 이거 열려있겠고. 아무도 없나요? 저기요.
발소리. 아, 이거 내 소리 들었겠는데. 두 마리?
Give up!
아, 야, 저기도 있다. 아, 이거 죽겠는데. 아, 다리 나가지 마. 한 명은 저기 벽 쪽에 있었고. 어? 지원군인가? 어? 죽는 소리 들렸다. 어디 한번 수술을 그냥 해볼까? 팔 수술까지 해버리자고. 정말 어이구, 어이구, 뭐 아파하는 소리 들린다? 이제 잔당들을 소탕해 봅시다. 나 왜 쳐다보고 있냐? 일단 가방 좀 숨기고. 아, 야, 씨, 너 좀만 기다려. 딱 돼. 나 수술실 갔다 올게. 이번 판 서버킷 6번 썼다. <laughs> 골절 2번에 수술 3번, 그리고 이거 수술 마지막.
Fucking terror group. Bears, give up! So, what have we...
아파요. 어? 안 아프네? 이거 머리만 안 맞으면 이길 듯. 나 위치 파악. 혼자일까? 아까 한 명이 더 있었잖아.
Shit, I'm reloading.
네? 두 명이네. 오케이.
Take this, you motherfuckers. Keep 'em coming.
클리어. 아, 뭐 도서관에서 내가 잘 안 져요. 뭔가 내가 이렇게 행복하게 끝날 리가 없단 말이야. 발소리를 들은 것 같기도 하고 안 들은 것 같기도 하고. 나를 한번 믿어볼까? 벌써 들렸다, 왼쪽에. 여기 외부에 있는 것 같아. 내부로 들어왔나? 쟤 왜 창문을 깨냐?
모임. <laughs> 뭐야, 왜 이렇게 많아? 저 사람은 있는지도 몰랐는데. 야, 두 명 담궈 왔는데? 야, 뭐야, 다 담갔어. 몇 명이야? 기름. 아, 어떻게든 최대한 많이 가져왔어요. 굴러야 되지.